첫 소식은 인프라 투자 예산안 소식입니다. 10일 연방 상원을 통과한 예산안이 최종 관문인 연방 하원을 통과하려면 여름 휴회를 거쳐 9월 중순 이후까지 기다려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종 통과한 인프라 투자 예산안 가운데 조지아주에는 110억 달러 이상이 배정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에 투입될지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방상원은 지난 화요일 찬성 69표, 반대 30표로 1조 2천억 규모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예산안 중 조지아주에는 약 110억 달러 이상이 배정됩니다. 도로와 고속도로에 89억 달러, 교량에 2억 2,500만 달러, 메트로 애틀랜타 인프라 구축에 9억 3천만 달러 등 기반시설 구축과 개선에 사용됩니다. 조지아주 라파엘 워녹 상원 의원은 통과된 결의안이 팬데믹에서 벗어나 조지아주의 미래를 이끌 신기술 일자리 창출을 포함한 인프라 구축에 기여할 것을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조지아주에 배정된 대중교통 자금의 대부분은 메트로 애틀랜타 대중교통 시스템 구축에 사용됩니다. 그 외에도 어거스타시, 사바나시, 에센스시, 마콘시 등 15개의 조지아의 주요 도시에만 580만 달러에서 3,300만 달러에 이르는 예산이 할당될 예정입니다. 한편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 사무실은 결의안 통과에 대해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하원 통과까지 지켜볼 것으로 보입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뉴욕주 233년 역사상 최초로 여성 주지사가 취임합니다. 성추행 의혹으로 불명예 퇴진을 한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 후임으로 2015년부터 부주지사를 맡고 있는 캐시 호걸이 주지사로 취임하는 것입니다. 캐시 호걸 부주지사는 이달 21일부터 2022년 12월까지 쿠오모 주지사 임기가 끝날 때까지 제57대 뉴욕 주지사로 취임할 예정입니다. 호컬 부지사는 모든 정부 직급에서 근무해온 경험을 토대로 57대 뉴욕 주지사로 취임할 준비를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호컬 부주지사는 뉴욕주 버팔로 출신으로 중도 성향의 민주당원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배경에 맞춰 실시간으로 색을 바꿀 수 있는 이른바 카멜레온 로봇이 한국 연구진에 의해 개발됐습니다. 연구가 발전되면 건물이나 자동차 색을 소비자 기호에 맞춰 바꿀 수 있으며 더 나아가 군용, 위장 기술 등 이용 분야 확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진남 기자입니다.
배경 따라 몸 색깔이 바뀌는 카멜레온 로봇을 서울대 한양대 연구진이 개발해 네이처 자매지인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스에 발표했습니다. 카멜레온은 근육을 이용해 피부 위층에 있는 아주 작은 색소 결정체를 수축하거나 늘려 색을 바꾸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기술로 구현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연구진들은 이와는 다른 접근 방식을 택해 온도에 따라 색이 변하는 얇은 액정층을 사용했습니다. 액정층 아래에는 수개의 나노와이어 열선층을 쌓았습니다. 여러 개의 나노와이어층은 도트에서 격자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센서가 주변 색을 감지하면 그에 맞춰 나노와이어를 가열해 실시간으로 액정색을 바꾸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연구는 휘어지는 디스플레이가 주변 색에 따라 바꾸는 데 활용될 수 있고 같은 방식으로 자동차나 건물의 색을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 바꾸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군 위장 기술로도 사용될 수 있어 배경과 완전히 섞이는 투명 망토로도 발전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KTN 뉴스 박진남입니다.
다음은 전시회 소식입니다. 마리에타 캅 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 전시회를 배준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애틀랜타 북서부 마리에타시에 위치한 마리에타 캅 미술관에서 연례 심사전을 진행 중입니다. 이번 심사전은 메트로 몽타주 21이라고 명명되었으며 모든 장르, 재료, 스타일, 주제, 컨셉, 그리고 예술 기법을 아우르는 전시회로 발표되었습니다. 상당수의 출품작들이 애틀랜타 기반 예술가들의 작품들로 알려졌으며 미술관 1층과 2층 전시실 모두 메트로 몽타주 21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Hi, I'm Madeline Beck. This is the Marietta Cobb Museum of Art. I'm the curator here, and I'm so excited to welcome you to the Marietta Cobb Museum of Art's Metro Montage exhibition. This is the 21st annual exhibition of our juried show that celebrates every genre, medium, technique, subject matter in artwork across the United States. This exhibition is up until September 5th, and we really hope to see you here.
이번 심사전에서 1등을 차지한 작품은 커스틴 스팅글의 이야기들은 잊혀진 꿈들이라는 작품으로 손으로 만든 자기에 다양한 재료들이 혼합된 작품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9월 5일까지 이어지며 마리에타 캅 미술관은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 토요일에는 11시부터 오후 4시, 일요일에는 오후 1시부터 4시, 그리고 월요일에는 휴무입니다. KTN 뉴스 배준경입니다.
다음은 코로나19 소식입니다. 델타 변이 확산과 함께 미국에서 코로나19 신규 감염자가 크게 늘어 일일 평균 확진자가 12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오늘의 코로나19 현황을 김상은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8월 11일 오후 2시 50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 환자는 3,691만 7,626명, 누적 사망자는 63만 4,781명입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12만 8,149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918명 증가했습니다. 주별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별 누적 사망자는 캘리포니아, 뉴욕, 텍사스, 플로리다, 펜실베니아 순으로 많습니다. 다음은 조지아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오후 2시 50분 집계에 따르면 조지아주의 누적 확진 환자는 97만 2,513명, 누적 사망자는 18,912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4,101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31명 늘었습니다. 다음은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귀넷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91만 9,096명, 누적 사망자는 1,143명입니다. 화요일 대비 신규 확진 환자는 195명 증가했고 신규 사망자는 2명 늘었습니다. 풀턴 카운티 누적 확진 환자 9만 780명, 누적 사망자는 1,388명입니다. 신규 확진 환자는 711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1명 늘었습니다. 이상 오늘의 코로나19 현황이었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임산부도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받으라고 권고했습니다. 코로나19 백신이 임산부에게 안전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로셸 월렌스키 CDC 국장은 11일 성명을 통해 전염성이 높은 델타 변이로 백신 미접종 임산부 사이에서 심각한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며 백신 접종을 촉구했습니다. CDC 자료에 따르면 임산부가 코로나19에 감염될 경우 일반인보다 중증을 앓을 가능성이 더 높으며 특히 유산이나 사산 등의 위험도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캘리포니아주 게리 뉴섬 주지사는 수요일 교사들과 교직원들에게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받거나 정기적으로 코로나 검사를 제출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뉴섬의 이러한 새로운 행정명령으로 캘리포니아는 전국에서 이러한 요건을 시행하는 첫 번째 주가 됐습니다. 이는 10월 중순경부터 발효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보건행정명령은 캘리포니아의 모든 의료종사자들의 백신 접종을 요구한 행정명령과 맥을 같이 합니다. 캘리포니아의 대부분의 교육구와 노동조합은 이러한 보건행정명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호주 브리즈번의 한 공원에서 딸을 품에 안고 산책하던 엄마가 까치의 공격을 피하려다 넘어져 아이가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8일 브리즈번 홀랜드 파크 웨스트의 글린데만 공원에서 5개월 된 딸을 안고 있던 엄마가 사납게 공격하는 까치를 피하려다가 발이 걸려 넘어졌고 이때 엄마 품에 안겨있던 아이가 머리를 심하게 다쳤습니다. 아이는 구급대원에 의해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다음날 결국 숨을 거뒀습니다. 아이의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호주 지역사회에서는 장례식 비용을 모금하자는 움직임이 일었고 11일 기준 11만 호주 달러가 모금됐습니다.
이상으로 8월 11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